리조트형 신축 기숙사, 영어 공부와 여행 한 번에 하고 싶으신가요? 그런 분들에게 딱 맞는 세부 어학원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찬유학 R찬 TV 레드유학의 제이미입니다. 오늘은 전 객실, 발코니를 품은 시설 좋은 비세부 어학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세부 기숙사는 1인실, 2인실, 2인실 리빙, 4인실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2인실 리빙 룸 시설 알아볼까요? 2인실 플러스 리빙 룸은요, 거실과 bedroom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2인실이지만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 함께 생활하실 예정이거나 좀 더 넓은 공간에서 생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발코니 있는 방을 참 좋아하는데요. 비세부 어학원의 모든 학생들은 발코니 있는 방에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 1인실, 샤워실, 화장실, 발코니까지 모두 혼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인실 혹은 1인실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2인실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적당히 여유 있는 공간에서 또 외롭지 않게 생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인실입니다. 자, 4인실입니다. 4인실은 경제적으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좋은데요. 4인실, 2층 침대로 구성되어 있어 답답하지 않은 4인실. 각자 사용할 수 있는 침대와 책상이 모두 구비되어 있어서 가성비가 좋은 숙소입니다. 비세부 어학원은 세부 막탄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여행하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비세부 어학원은 speaking에 초점을 맞춘 다양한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루 4교시 수업인 라이트 ESL, 그리고 하루 8교시 수업인 인텐시브 ESL까지 목적에 맞춰 신청 가능합니다. 비세부 어학원은 일반 성인부터 가족연수까지 모두 신청 가능합니다. 비세부 어학원은 매주 월요일 입학이 가능합니다. 신축 리조트형 건물로 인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3개월에서 5개월 전에 미리 신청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레드유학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비세부 어학원 간단 정리!
첫 번째, speaking 위주로 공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축 리조트형 건물로 시설이 좋습니다. 세 번째, 관광지 접근으로 여행과 영어 공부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레드유학에서는 빠르고 정확한 기숙사 자리를 제공하고 최저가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안전한 플랜, 레드유학과 레디고 하세요.